RAID에 대한 개념을 잠깐 사실 앞에 설명을 못 드렸는데 어, RAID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 혹시 계시나요? RAID 개념, RAID. 예, RAID 개념. 음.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뭐 디스크 안정성을 보, 디스크의 장애를 보장하기 위해서 정보값을 저장하는 추가 디스크가 있다. 그죠? 개념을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우리가 생각할 때 RAID 파이브에서 디스크 하나가 장애가 생겼어요. 어떻게 되죠? RAID 파이브에서 디스크 하나 장애 생겼어요. 데이터가 살아있나요? 죽었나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죠? 디스크, RAID 파이브에서 디스크 하나 나가면은, RAID 파이브에서 디스크 두 개가 나가면은 데이터가 날아가죠. 네. 왜 그러냐면은 RAID라는 거는 레벨에 따라서 그 성능이 다릅니다. 가장 많이 쓰는 RAID 파이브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RAID라는 개념은 뭐냐면요, 여러 개의 디스크를 하나로 묶어주는 게 RAID의 개념이에요. 일 테라, 일 테라, 일 테라 세 개짜리를 하나로 묶으면 삼 테라가 되겠죠. 일 테라 네 개를 하나로 묶으면 사 테라가 되겠죠. 이게 RAID입니다. 근데 야, 그러면은 일 테라짜리 디스크 하나 나가도 RAID가 풀리면 다 깨지는 거 아닌가? 네, 다 깨지죠. 그쵸? 그래서 이 RAID를 보완을 하기 위해서 나온 RAID 레벨이라는 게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RAID 파이브를 많이 쓰는데요. 이 RAID 파이브에 대한 개념만 설명드릴게요. RAID 파이브는요, 하나의 디스크 용량만큼 나머지 데이터에 대한 정보값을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데이터는 스트라이프로 저장을 하게 돼요. 스트라이프가 뭐냐면요, 딱딱딱딱딱딱 이런 식으로 디스크를 만약에 두 개에다가 디스크 저장한다. 여기 막 저장을 하고 막 저장을 하고, 이게 맞죠? 근데 스트라이프로 저장한다는 소리는요, 딱딱딱딱딱딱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산 저장한다는 소리예요. 그 스트라이프 저장 방식이고요. RAID 파이브는 이런 식으로 분산 저장, 스트라이프로 저장을 하되 하나의 디스크 용량만큼은 나머지 두 개의 디스크에 대한 정보값을 저장을 해라. 그래서 만약에 디스크 하나가 날아갔을 때 그 정보값을 통해서 복구를 할 수 있게 해라 라는 게 RAID 파이브입니다. 데이터를 쏠게요. 처음에 데이터 쏩니다. 여기에 데이터가 저장되죠. 자, 그러면은 하나의 디스크 용량만큼은 parity 값이라고는 정보값이 저장이 됩니다. 자, 얘는 데이터고 실데이터고 얘는 이 두 개의 데이터에 대한 정보값입니다.
그러면 또 데이터를 써요. 그러면은 또 데이터 저장되고 또 하나 저장이 되겠죠. 근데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뭐냐면요, RAID 시스템에서는요, 이 정보값이라는 거를 하나의 디스크에만 저장하는 게 아니라 분산해서 저장을 합니다. 데이터처럼. 즉, 보기 좋게 파란색으로 할게요. P. 다음 데이터를 쓰게 되면요, 여기에 데이터 저장하고 여기다 데이터 저장하고 이 두 개의 데이터에 대한 정보값을 여기다 하는 거죠. 그 다음 또 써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기 데이터 저장하고 데이터 저장하고 이 두 개의 데이터에 대한 정보값을 여기다 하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어? 근데 야, 이게 데이터 복구랑 뭔 상관이지? 깨집니다. 얘가 깨진다고 쳐요. 그러면은 parity 값을 통해 가지고 정보값이죠? 이 정보값을 통해서 복구를 합니다. 이만큼을 복구를 하죠. 데이터를 얘를 통해서. 그 다음 어? 여기도 데이터 없네? 복구를 하죠. 얘는 데이터가 살아있죠? 세 번째 거는 아, 얘 살아있으니까 parity 값을 만들자. 자, 새 디스크가 들어오는 순간 이렇게 rebuilding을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에 하나가 문제가 생기더라도 데이터 복구가 가능한 거죠. 근데 당연히 두 개가 날아가게 되면은 안 되겠죠? 네, 당연히 안 되겠죠. 이게 RAID의 개념이에요.
이렇게 설명하시면 더 쉬우실 것 같은데 그 용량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은, 예, 그러니까 뭐 만약에 이 테라짜리를 다섯 개 붙였는데 실제 RAID 오를 사용할 수 있는 건 사 기가잖아요.
네. 예, 예. 아, 용량으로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설명해 주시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음.
RAID 파이브라는 게 그 제품명입니까?
자.
아니면 일단 RAID가 뭐 two bay 뭐 뭐 three bay 있잖아요.
어. 예, 예.
그래서 저는
제, 제품은 아니고요. 전산 아이티 단어입니다. 단어. 그러니까 RAID는 개념이고요. 이런 기능의 이름이에요. 어떻게 보면 RAID라는 거는 개념이고요. 이런 기능을 지원하는 제품들을 RAID 시스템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나스나 다스도 역시 RAID 시스템에 들어가는 거고요. 즉 만약에 우리 나스에서 어, 우리 나스 RAID 오 지원해요. 그러면 이걸 지원한다는 겁니다. 아, RAID 시스템이에요. 그러면은 이런 게 지원되는 시스템.
그 two bay에서든 three bay에서든 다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잖아요.
네. 그쵸. 대부분 다 RAID를 지원해요, 요즘에는. 근데 당연히 이런 RAID 파이브 같은 경우는 최소 디스크 세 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두 개가 있을 경우에는 RAID 파이브 자체를 구성을 못하죠, 아예. 예. 그리고 만약에 일 테라, 일 테라, 일 테라가 있는데 여기 저장하고 여기 데이터 저장하고 여기 데이터에 대한 parity, 정보값을 저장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데이터가 실제로 삼분의 이만 쓰는 거죠. 그쵸? 삼분의 이만 쓰게 되는 거죠. 얘는 데이터가 아니라 정보값이니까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는 정보값이고 여기는 데이터고 여기도 삼분의 이만 쓰는 거겠죠, 데이터를. 예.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RAID 파이브 구성에서는 디스크 개수 마이너스 n이 아, 마이너스 n 맞나요? 아, 디스크 개수 n 마이너스 일이 RAID 파이브의 실용량이 됩니다. 이게 실용량이 되는 거죠. 무슨 소리냐면요. 디스크 개수가 총 네, 사, 사, 그러니까 일 테라짜리 네 개가 있어요. 어, 일 테라짜리 네 개 있으면 사 테라 쓸 수 있겠네? 그쵸? 사 테라 쓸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근데 RAID 파이브로 묶었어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 아, 디스크 하나의 용량만큼은 정보값을 저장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디스크 하나의 용량만큼이 빠집니다. 삼 테라가 되는 거죠. 실용량은. 이해하시겠죠? 디스크 다섯 개를 RAID 파이브로 묶어요. 그러면은 디스크 다섯 개에서 정보값 용량이 하나가 빠져요. 그러면은 일 테라 다섯 개일 경우에는 실용량은 사 테라가 되겠죠. 네, 이게 RAID의 개념입니다. 하나의 디스크에 대한 장애를 보장하는 대신에 하나의 디스크 용량이 빠지는 거예요. 예, 이게 바로 RAID입니다.
그럼 이렇게 two-bay를 써가지고 그 하나는 그러니까 백업 데이터를 쓰잖아요.
네.
그러면은 RAID 파이브만 된다 그랬었는데 two bay에서도 가능한 거 아니에요?
two bay 같은 경우는요, 이 RAID 파이브라는 거는 그 기본적으로 디스크를 세 개가 이상 됐을 때 가능한 거고요. two bay 같은 경우는 RAID 일이라는 걸 씁니다. 이게 미러링이라고 그래요. 미러링. 뭐냐면요, 두 개의 디스크를 똑같이 만드는 거예요. 즉, 내가 두 개의 디스크가 있을 경우에 여기다가 데이터를 써요. 여기와 여기가 동일한 데이터가 쌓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데이터 써도 또 여기다가 디스크를 쓰면 여기도 같이 데이터가 똑같이 쌓여요. 그래서 얘가 문제가 생겨요. 하지만 여기 똑같은 데이터가 살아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보장이 되는 거죠. 디스크 장애에 대해서.
그 얘 같은 경우는 RAID 파이브 같은 경우는 두 개의 데이터에 대한 정보값을 저장을 하잖아요. 하지만 RAID 일 같은 경우는 정보값이 아니라 이 디스크를 똑같이 복사를 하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쏘게 되면 양쪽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양쪽에. 얘는 parity 값을 갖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많을 경우에는 RAID 파이브를 다 쓸 수밖에 없다는 얘기인 거네요.
디스크가 많으면은 RAID 파이브를 쓰는 게 좋죠. 왜냐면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미러링을 구성을 한다. 네 개를 미러링을 구성을 해요. 그러면은 데이터를 여기다 쌓아요. 그러면 똑같은 데이터가 네 개가 되겠죠. 그쵸? 이거는 일종의 clone이라 그러는데요. 똑같은 데이터가 네 개가 됩니다. 사실 엄밀히 말해서 요즘엔 이런 식으로 디스크 네 개를 RAID 일로 묶을 경우에는 RAID 일 플러스 제로나 제로 플러스 일을 얘기하는데요. 예, 사실 엄밀히 따지면은 똑같은 데이터가 들어갑니다. 얘 고장나도 쓸 수 있고요. 얘 고장나도 쓸 수 있고 얘 고장나도 쓸 수 있어요. 대신에 일 테라짜리 네 개를 RAID 일로 묶게 되면은 용량이 몇이 나올까요?
일.
일 테라가 나오는 거예요. 되게 짜증나죠? 나는 일 테라짜리 네 개 썼는데 일 테라밖에 안 나오니까. 그래서 야, 디스크 어차피 그렇게 많이 고장나지도 않고 고장나면 바로 바꿔줄 수 있, 있으니까 관리하는 사람은. 그래서 RAID 파이브를 많이 씁니다. 불안하다! 그러면은 RAID 식스라는 걸 쓰죠. RAID 식스는 얘랑 똑같은 건데 단지 parity 값이 두 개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많이 RAID를 사용을 해요.